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문종이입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몇 년 전에, 약 일 년 전에 그 게임 방송으로 한다고 했는데 그 이후로 아무 동영상도 안 찍었죠. 그 이유가 어, 동영상 찍는 거에 흥미를 잃어서 재미가 없어져서 잠시 동안 쉬었다 이제 그 계정을 없애려고 했어요. 유튜브도 삭제하려고 했고 그러려고 했는데 귀찮아서 다 미뤄두다가 일 년까지 와버렸네. 이 년 전인가 그랬는데 아, 어, 기다리신 분들은 없겠지만 기다리신 분들이 있다면 좀 죄송하고요. 이제부터는 유튜브는 안 할 거고 이 계정이 아닌 다른 계정이긴 한데 트위치와, 트위치와 omlet arcade라는 앱이 있는데 트위치와 omlet arcade에서 실시간 방송을 하겠습니다. 게임 방송으로. <clears throat> 어, 기다리신 분들은 진짜 없겠지만 기다리신 분들이 있다면 죄송하고요. 뭐 악플러들은 그냥 보지 말고 나가주세요. 제, 죄송한데. 아, 죄송할 게 뭐 있어. 욕하고 싶은 분들은 그 채팅창에 욕 치세, 치세요. 신고할게요, 제가. 합의금 다 받고 하겠습니다. 아무튼 트위치와 오믈렛, omlet arcade 두 개에서 실시간을 할 예정인데 일단은 지금 하고 있으니까 보고 싶은 분들은 보러 와주시면 되, 좋겠습니다.